여러분, 과일이 얼마나 몸에 좋은지 아시나요? 오늘은 과일별 비타민 열 가지를 파헤쳐 볼 거예요. 과일은 정말 다양한 비타민을 듬뿍 담고 있어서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 주죠. 자, 그럼 지금부터 과일별 비타민들을 알아볼까요? 딸기는 비타민 C 폭탄, 피부 미용에 최고, 콜라겐 생성도 돕는답니다. 오렌지는 감기 조심, 비타민 C가 듬뿍, 면역력 강화에도 good. 사과는 변비 안녕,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꽉. 아침 사과는 금사과라는 말도 있잖아요. 바나나는 에너지 충전, 비타민 비육 good, 운동 전후에 먹으면 최고. 키위는 비타민 C와 E 항산화 효과까지, 피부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죠. 포도는 눈 건강 지킴이, 비타민 K good, 눈 건강을 위해 자주 챙겨 먹어요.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 팡팡, 노화 방지, 눈 건강에도 좋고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죠. 수박은 시원함과 수분 보충, 비타민 A, 여름철 필수 과일. 토마토는 라이코펜 뿜뿜, 항암 효과, 샐러드, 주스, 요리에도 활용 가능. 파인애플은 소화 돕는 브로멜라인, 비타민 C도, 단백질 분해도 도와준답니다. 어떠세요? 과일 정말 매력적이죠? 오늘부터 과일 많이 드시고 건강해지는 맛있는 과일 우리 함께 즐겨요.